안녕하십니까. 경기 인천뉴스입니다. 대출 제한 등 정부의 강력한 규제 정책으로 부동산 경기가 전반적으로 얼어붙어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도 과거 아파트형 공장이라 불렸던 지식산업센터 신축은 최근 오히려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건지 양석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남양주시 다산 신도시에 지어질 지식산업센터 모델하우스입니다. 지상 십 층, 연면적만 이십오만 제곱미터로 육삼 빌딩의 일 점 오 배인 대규모 시설입니다. 서울과 가까운 지리적 이점과 각종 기업 편의시설을 내세우며 분양 홍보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도심에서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고 그리고 또 경제성이 충분히 감안이 됐습니다.
최근 지식산업센터 투자에 대한 관심이 부쩍 높아지면서 수도권을 중심으로 신축이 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까지 전국에서 승인된 지식산업센터는 모두 예순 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십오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이런 추세라면 올해 하반기 승인 건수가 역대 가장 많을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출 규제가 없는 데다 올해부턴 임대 목적의 개인 취득도 가능해 분양 수요가 늘 것이라는 판단이 작용한 때문입니다. 특히 취득세와 재산세 등 각종 세제 감면 혜택이 올해 말이면 종료될 수 있다는 우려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원활한 임대 수요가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어, 임대하는 기업들의 그 관심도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만 전반적으로 얼어붙은 부동산 경기가 변수입니다.
경기에 따라서 공실도 늘어나게 되고, 그리고 그 보통 대출을 많이 받아서 하기 때문에 대출 이자 감당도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 때문에 전문가들은 투자에 앞서 지식산업센터의 규모와 입지는 물론 교통망과 배후 수요 등을 꼼꼼히 따져봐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kbs 뉴스 양석현입니다.